안녕하세요, 김출곡입니다. 오늘은 다낭을 가는 날. 운이 좋게 비즈니스를 타고 가게 됐어요.
비즈니스 체크인은 여기 프리미엄 체크인으로 진행을 하고요.
자, 이제 진짜 체크인을 합니다.
흐짜!
태교 여행인 경우 체크인할 때 교통약자 우대 스티커를 달라고 하면 이렇게 붙여주십니다.
교통약자 우대 출구로 할 거 없어.
여보, 우리 여기 할 거 없지? 돈도 다 먹고.
여기로 가봅니다.
여행 전부터 조금 신박하게 이번에는 뭘 해볼까를 고민해보다가 공항에 있는 모든 라운지를 출국 전에 가볼 수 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있어서 이번에 한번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 터미널 2에는 스카이허브, 마티나, 마티나골드, 칼라운지, 라운지 L이 존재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PP카드랑 여러가지 신용카드 혜택을 합쳐서 이 모든 라운지를 하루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내는 임신을 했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기가 쉽지 않아서 저는 가장 먼 곳에 있는 스카이허브 라운지서부터 하나씩 훑기로 했습니다. 원래 스카이허브 라운지가 있던 곳은 과거에 SPC 라운지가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메인 게이트에서 거리가 있어서 사람들이 생각보다 없었습니다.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이렇게 깔끔했고 디저트랑 finger food, hot dish도 나름 적당한 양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새롭게 카메라를 구매해서 브이로그를 시작했는데 아직 작동법이 미숙해서 영상이 조금 난해하게 나온 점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스카이허브에서의 계획은 10분 만에 나오자, 그리고 다시 마티나로 돌아가서 아내와 함께 하자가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dish를 가져온 거는 스낵류만 가져왔어요. 나초랑 튀김만두랑 살사랑 치즈. 그리고 이제 다시 마티나로 가게 됩니다. 생각보다 줄이 좀 있어요.
줄 너무 쓰네. 아, 입장 오래 걸렸다.
스카이허브에서는 금방 들어갔는데 사실 대기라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마티나 같은 경우에는 대략 20분 정도 대기하고 들어간 것 같아요. 마티나한테 아마 필요한 제도는 놀이동산처럼 대기 시간을 알려주는 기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오랜 대기 시간에도 불구하고 메뉴의 양은 제일 많았습니다. 워커힐 호텔의 마티나답게 퀄리티도 나쁘진 않았고요. 다만 사람이 너무 많았던 게 흠이었던 것 같아요. 음식 잠시 구경하시겠습니다. 이 커리랑 난 같은 게 되게 많이 있었어요. 분식류도 많았고 간단하게 먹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메뉴였습니다. 과일도 신선했고요. 역시 빠질 수 없는 라면.
그러나 저는 라면은 다음 라운지에서 먹기로 하고 음료만 챙겨서 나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옆에 있는 칼 라운지로 갔습니다. 아무래도 대한항공 프레스티지 고객들만 쓸 수 있는 모양이다 보니 사람이 적었어요.
이거 훨씬 쾌적하네.
살짝 뭐 바람 나오지 않아?
훨씬 쾌적하네. 아, 라운지란 이런 것이.
아, 여긴 그래도 좀 없다.
다른 라운지의 컵라면 같은 경우엔 뚜껑이 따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님들이 가져가서 쟁여놓을까 걱정돼서 한 것 같은데요. 대한항공은 그런 건 없고 그냥 다 밀봉되어 있어서 아무래도 다른 곳보다 조금 더 신선한 컵라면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메뉴 자체도 다른 라운지에 비해서 더 많았습니다. 다양한 hot dish들이 준비되어 있었는데 초딩 입맛인 제가 좋아하는 메뉴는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결국 돌고 돌아 컵라면이다.
이제 칼라운지를 나와서 다음 목표인 라운지 L로 가게 됩니다. 라운지 L은 마티나 허브랑 완전 반대편에 있는 라운지예요. 라운지 L도 스카이허브와 비슷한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 더 여유있게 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봤는데요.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내국인보다는 외국인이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이전에 칼라운지를 가서 그런지 메뉴의 양이 조금 비교가 되었어요. 그러나 퀄리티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엄청난 장점이 있긴 한데요. 롯데 주류에 클라우드 생맥주가 있다는 점입니다. 대충 이런 느낌이다라고만 인지하시고 메뉴를 영상으로 잠깐 훑어보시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정말로. 사람이 많을 뿐이지. 역시 그래서 저는 짜파게티를 먹겠습니다.
공항 도착한 지 우리가 2시쯤 왔으니까는 3시간 반째. 자, 인천공항에 있는 모든 라운지를 다 훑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만족스러웠던 건
난 그래도 그냥 대한항공 라운지가 제일
칼라운지. 이제 칼라운지가 제일 무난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먹을 게 있으면서 덜 복잡한 느낌.
그치. 일단은 스카이허브, 내가 총평을 얘기하면 스카이허브는 작은데 사람도 없어서 좋은데 먹을 것도 없다.
음.
마티나는 너무 돗대기 시장이다.
골드는 괜찮지만.
골드는 괜찮다.
음.
칼라운지 그냥 뭐 무난무난.
근데 칼라운지는 PP카드가 안 되지.
피피카드 안 돼. 대한항공 프레스티지만 돼. 그 다음에 라운지엘은 작고 사람도 많고 먹을 거 그냥 뭐 많지도 않고, 스카이허브인데 스카이허브보다 작았어.
근데 되게 작아. 되게 작아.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마티나 골드를 가거나 칼라운지를 가거나, 굳이 밥, 그러니까 한 장만 쓸 수 있다. 내가 그냥 딱 하나, 마티나.
그럼 어디가? 근데 배가 안 고파.
그럼 스카이허브.
차라리 스카이허브 낫다.
그냥 시간 보낼 때가 필요하다면 스카이허브.
이렇게 라운지 네 군데를 다 둘러보고 저녁 6시 30분이 돼서야 비행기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으이샤! 아이고. 네, 샴페인인가요?
네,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필요하신 건 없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식사하게 바로 와인 한 잔 드려볼까요?
괜찮아요. 샴페인, 이따가 샴페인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리필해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국물도 같이 바로 드릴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응? 뭐야? 고맙습니다.
차나 커피 한 잔 같이 드릴까요?
예, 페퍼민트 있으면, 예, 예.
네, 많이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하고 오세요.
감사합니다.